<laughs> 자기 객관화가 제일 안 돼 있는 친구 중 한 명이랄까? 아무튼 담배 하나 때문에 어디서 만나자 했는데 지하철 잘못 타가지고 지금 뭐였지? 전망대 가야 되는데 만 오천, 만 오천 어떡하냐 근데 거기 뭐 진짜?
모르지.
여기 타워 안도 되게 유명한 데래. 거기에 나왔대. 너의 이름은 해.
그게 그건가?
너의 이름은 그, 아, 아닌가? 한, 뭐, 안에 미술관도 있다더라. 아니, 담배, 내 현범이 정도면 담배 안 피잖아. 근데 이게 멍청하면 이게 몸이 고생하는 게 지하철역 앞에 바로 있는데 <laughs>
아니 뭐 내려서 호텔도 호텔 호텔도 바로 앞에 있는데. 아, 바, 안에 있어.
호텔은 시야가, 시야가 역대 사시 재발한 것 같은데.
앞도 아니야. 안에 있어. 안에. 아니 언제 알아내는지 한번 궁금해.
<laughs>
언제 알아낼까?
아, 미안해서 말해주고 싶은데.
난 궁금해. 미안하긴 한데 궁금해.
오늘 아침에도 <laughs> 나한테 내려가가지고 뭐랬는지 알아? 아, 담배 피우고 싶은데 저기까지 가야 돼가지고, 아, 나 민규 올 때까지 피고 있을게 이러는데 막상 내가 웃음 못 참겠어가지고 <laughs> 안에 들어가가지고 엘리베이터 갔다니까? 범이가 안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화난 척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화났잖아 솔직히.
난 났지.
났어?
난 진짜 났어.
벌써 감정이 반응이 나왔난.
아니 났어. 야 이거 흔들려 무서워.
오십이 층 가야 되는데 여기서 무섭다 그러면.
어? 근데 야 약속한 게 있는데 약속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.
님은 잘 지켜요? 갑자기 궁금해서 그냥 저스트.
말투 어떻게 그럼
<laughs> 뭐라는 거야 갑자기.
말투 이렇게 듣고. 아,
다음 거 맞아요. 전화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다 온 거 거짓말이지 무조건.
뭐 많이 해봤나 봐.
나는 그러진 않아. 난 먼저 가라 해. 아 짜증나. 먼저 가라 하지 그냥.
야, 왜 기다리라고 하는 거야?
나였으면 먼저 가라 했거든. 너는?
나도 먼저 올라가 있어 이럴 것 같은데. 아, 내려가서 한번 봐볼래?
그러면 한번 현바 한 번 더 하고 안 받으면 올라가는 걸로 할게. 이거 인정해야 해.
인정, 나 인정하지.
인정 인정하지.
난 아까 전부터 올라가고 싶었어.
난 솔직히 그냥 왔을 때 이거 받을 때부터 가고 싶었어. 네가 just a moment 이랬잖아. Just a moment.
We are waiting.
어, 어, we are waiting friend.
아, we waiting friend.
엄마 그렇게 진행할게.
Friend라 하지 말고 푸, poor guy, poor guy.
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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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,
<laughs>
버그.
버그.
Poor, poor baby. 아, 바, 아, bug baby. 뭐, 벌레 새끼.
버그, 버그.
Dog, dog라 해야지.
버그 걸. 웃겨? 아니, 왜 웃겨?
어디야?
어, 알았어, 갈게.
나, 아, 저, 아,
와, 말투, 말투 왜 이래?
어디야?
나 지금 삼 층인데.
어?
삼 층이야.
삼 층?
우리가 삼.
아, 이 새끼.
아, 엄마, 우리 지금 너 때문에 그 사정에서.
아니, 그건 들어와서 얘기해. 들어와서 얘기해.
그래, 일단 어, 그래.
거기는 고층에서 얘기해.
어.
오십이 층 가서 얘기해. 할 말 많은데 오십이 층.
아, 야, 근데 진짜 빨리 좀 와야 될 것 같은데.
처음에 여기 올라와서 바로
아니, 아가리 닫고 어디냐고.
아, 나 진짜 어디야? 야,
어디냐고.
뭐를 설명을 못 하겠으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야.
근데 너 왜 우리한테 화내냐? 태도가 지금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?
야, 그러면 우리가 일단 내려갈게. 잠깐만.
야, 우리도 화낼 것 같아. 갈게.
아,
야, 뭐 들어와라, 이거. 그, 그 까르띠에 봤냐? 까르띠에 봤어?
아니, 나 네가 말한 그 까르띠에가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.
아, 얘 까르띠 몰라.
아, 맞네. 응. 조말론.
아니, 얘 뭐였지?
와서 조목조목 찾, 찾아줄게, 그러면. 알았지? 거기 있어. 어, 거기, 그니까 거기 있으라고.
아니, 아.
야, 아까, 아니, 화내는, 왜 화내? 야, 왜 화내냐? 아니, 씨, 어이가 없네.
영상 편지.
아니, 어이가 없네.
차라리 갔는데 이 시간 지났다고 못. 안 뛰어?
어.
아, 씨.
아니야, 까르띠에 여기 있잖아. 아, 여기 있잖아.
아, 까르띠 모른다고.
아니.
오자마자 아니 좀 오라고 말을 해줬으면 내가 왔을 텐데.
아, 들어.
아니 웨스트 찍고 와가지고 바로 에스컬레이터 뜨다음에
야, 야, 우리 시간 없어.
아니, 뭔 소, 뭔
에스컬레이터
아니, 시간 없다고.
소리야. 쭉 들어와, 현무아, 쭉 들어와. 그럼 까르띠에 보일 거야. 까르띠에 가고, 그래서 왼쪽으로 꺾고, 그럼 에스컬레이터 나올 거야. 그럼 올라가.
아니, 아니, 근데 그거, 아니, 아니, 근데 그거 중요하잖아.
아니, 기억 나 안 나. 아니, 뭘 너가 그냥.
아니, 그건 중요하잖아.
아니 근데
왜 지하철을 반대로 탄 거야?
그거는 구글맵의 이슈야. 내가
나도
어,
봤을 때
그걸로만 봤는데?
현무아 그냥 잘못했어. 미안해.
아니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진짜 진짜로 진짜로
아니, 야, 누구 보는 거 같아 지금. 케이디에이치 보는 거 같아. 케이디에이치 보는 거 같아. 아니, 잘못했어 미안해 하면 되는데 왜?
지금 몇 시야?
삼십 분 넘었어. 삼십 분 됐어. 삼십 분.
일곱 시 반이야? 하...
뭐지? 아 라이너
아니, 하나 투어를 들어가라니까?
하나 투어가 어딨어?
아니, 카톡으로 왔잖아.
카톡 들어가라고. 카톡에 왔을 거 아니야.
어 나 그거 해놨을 텐데 기다려봐.
그냥 못 찾으면 들어가 다. 아, 내가 까가지고 그냥 <laughs> 까가지고 뒤로 떨어지고 싶어.
스플래시 개마려.
아, 빨리 웃지 말고 빨리.
아, 웃음이 왜 나오는 거야?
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걸 켜줘야지 다시.
아,
그래서 죽여버리고 싶은데.
야, 야, 가자. 야, 알, 알지?
어 잠깐만.
먼저 올라와. 아, 잠깐만.
아, 이 새끼 로그인 해야 돼.
어떻게 알아?
빠르잖아. 누워도 속도가 빠르잖아 지금.
어, 중력이신가?
어.
오, 잠깐만.
엄청 빠르잖아 속도. 와, 엄청 빨리 온다.
와, 아까 아까 사놨던 게 다 있는 그런.
아니 근데 난 여행 완
사십, 이십오 분에 이백 걸음, 이백 걸음 내려갔다 왔습니다.
이백 걸음, 이백 걸음 사십, 한 시간?
한 시간, 한 시간.
한 시간 이백 걸음.
담배 기다렸지.
담배, 아, 한 시간 이백 걸음 스트레스. 또 왔는데 뻔뻔한, 뻔뻔한 자신감 때문에 족같은.
재미없어, 이제 그만해. 재미없다고 이제 그만해.
뷔페 다섯 개.
재미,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정산하는 거야.
아, 그러면 한 사십만 원 나와.
우리 계산적으로 해 이제.
사십만 원. 사십만 원?
사십만 원.
자, 맞아. 딱 적당히.
삼십구만 친구니까 삼십구만.
삼십구.
아니 진짜 진짜 재미없네. 진짜 재미 포인트가 없네.
무슨 소리야, 밥 사야지 오늘. 저녁은 너가 쏘는 거야.
꺼져 병신아.
아니 근데 그냥 미안해. 이 한마디를 안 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. <laughs> 왔을 때 네가 미안 한마디 했어.
아니 좀 기다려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담배 좀?
아니 담배가 먼저.
아니, 담배가 아니라 만나, 만나기로 했잖아.
야, 담배는 기다려주기로 했잖아.
아니 진짜 나도 말하고 싶은 게 많아요.
말해봐.
진짜.
아 말해봐. 풀자. 풀고 가.
아니 만나기로 했잖아.
그럼 카메라 꺼봐.
아니 아니 싫어. 아니 나는 나는 풍경지.
카메라 꺼봐. 카메라 꺼보라고.
말해봐.
아니 만나기로 만나기로 했잖아 둘이. 어떻게 된 건데 전화.
그래서 정말 껐어.
꺼 병신아 끄라고.
금세 또 화가 풀려가지고.
봤어? 사진 봤어?
어, 찐이네.
어?
빨리 빨리 잠깐만 우리 지하철 곧 와.
아니 보내줄게. 얼마 보내주면 되는데.
아니 사진 맞잖아.
구, 구, 구천 엔을 너가 그 환율 해가지고 그대로 보여주면 보내주면 현범이가 충전할 거야 그대로.
민,
잘 먹을게.
오천 엔 꿀꺽 이런.
우리 우리 오늘 와규.
오천 엔 먹은 거야? 우리 오천 엔이나 먹었어? 오천 원이잖아.
오천 엔이야.
거짓말 하지 마.
아 오천 원이지.
오천 원이야. 깜짝 놀랐네. 오천 원이면 야 오천 원이면 그냥 서비스로 하자 그냥.
유튜브 하자. 아, 아쉽네. 아 씨발 야.
방구로 커. 오천 원 빼겠다.
오천 원 반.
꽃송이가
아 또 기분 좋다고 또 실실 빡이네.
그래 그래
기분 풀렸다고.
꽃송이가 안송이가.
근데 왜 아직까지 살가를 안 할까? 사 들었어?
아니 했잖아.
미안하다고.
나 진짜 냉정하게
아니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미, 미안해 이
냉정하게 말하자. 진짜 못 들었어. 진짜 못 들었어.
아니 미안하다 했잖아 내가.
형. 언제야?
아, 아, 아 미안하다 했어.
언제?
일단 일단 내가 진짜 미안한데 미안해. 인정이야.
아, 아, 난 그 정식이 아니야.
인정인데 인정인데.
아니 씨발 그럼 뭐 서, 성월이 정식으로.
아, 욕은 하, 야, 욕은 하지 마. 욕 안 했어, 지금.
아 너 이렇게 카메라 켜졌으면 욕 안 하는 척 하지 마 제발. 짜증나니까.
아, 나 많이 했는데?
아니 카메라 있든 말든 상관없잖아. 욕해. 한번 해봐 그냥 시원하게 해봐.
야, 아니, 아니, 야, 병신 새끼야. <laughs> 아니, 병신아. 아니, 가방은 그냥 메고, 이거 들고 있는 것만.
어, 그치 그치. 자, 깨뽀.
나.
아, 맞아. 하지 말고. 진짜 안 받은 것 같다고.
뭐가?
여권을.
여권을 안 받은 게 아니라 네가 잊어버렸겠지. 아줌마 탓이야. 거짓말하지 못하고 왜?
네가 하고 싶은 말 안 해.
아니 왜? 아까 여권 잊어버려서 당황했을 때랑 표정이 다른.
야, 그 아까 그 옷 어땠냐 나? 모자 어땠어? 그 모자 괜찮았어?
아 왜 자꾸 내 말 안 믿어? 아, 왜?
아, good good. 아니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왜 껴?
아니 한 잔만 먹을 거냐고 그것만 말해봐.
아, 나와봐 얘기하고 있잖아.
아, 한 잔만 먹을까?
아니 이미 다 끝난 얘기를 왜 또 하는 거야?
어.
그럼 한 잔 먹는다 했다?
몇 번 얘기해야 되는 거야?
대답 좀 해줘 그러면.
너 모자 내일 뭐, 뭐 보고 싶은데? 어떤 스타일?
아니 볼캡 볼캡 아니 진짜 볼캡.
볼 cap 스타일?
뭘 그렇게 뭐 씨.
소재는? 소재 괜찮고? 소재 뭐 소재
왜 갑자기 또 친해지냐? 이럴 때는 또
원래 친했어. 그럼 안 친했으면 여기 안 왔어 현범이랑.
그래?
아니 이 새끼가 보니까 그냥 이간질을 존나 해 그냥.
내가?
내가 이러지만 존나 역겨우니까.
근데 미안하단 말 언제?
아니 했잖아.
야 지금 너 나 끌어들이려고. 나 끌어들이려고.
언제 근데 마음 흔들렸다. 야 마음 흔들렸다.
아, 나 끌어들이려고. 천은 아닌 것 같아.
아 천, 천오백?
메가
아니 천삼백, 천삼백, 천이백?
자, 짠 한번 하자.
한 세 잔 나오지 않을까? 오백이?
어느 정도 먹을 한번 최대한 먹어봐.
아니다. 최대한.
먹고 입 빨아. 먹고 입 빨아.
어.
먹고 입 빨아. 맛있는 척, 맛있는 척.
기다려봐.
갑자기 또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되지? 신호등 할게.
니네 나한테 사과할 거야?
음, 깔끔하게 인정할게.
이게 신호등을 지금 쩔로 가면 얘는 더 빠르다. 우리는 여기로 가면 더 빠르다.
그렇지.
그래서 신호등이 누가 되면 된다. 근데 내가 알기로 여긴 지금 하나 건너고 또
개.
아니
여기가 바뀌어야
봐봐, 저
구조적으로
돼.
바뀌었지? 또
여기
어, 여기도
바뀌었지?
바뀌어야 돼? 여기 바뀌어야 돼?
여기도 바뀌어야 돼.
여기 바뀌어야 돼?
근데 여기서 또 바뀌어야 되지.
여기도 바뀌어야 돼. 여기도 바뀌어야 돼.
여기서 또 바뀌어야 되지.
아니 아니 안 바뀌어도 되는데?
근데 우린 여기 바뀌었지?
안 바뀌어도 돼.
우린 여기 바뀌었지?
여기 안 바뀌어도 되는데?
아, 그러니까 얘는 여소리는 여기 또 바뀌어야 되는 데잖아.
어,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우린 열로 쭉 가면 끝이야.
그러니까 사과하시죠.
어, 사과하시죠.
아니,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
뭔 소리야? 네가 어제 버거킹
왜 안, 아니 이미 끝났어. 이미 끝났어.
건너시지, 건너시지, 건너시지. 똑같지, 똑같지.
어, 어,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?
봐봐. 아니, 저기 건너셨다니까.
우리 끝났는데?
여기는 우리서 저기 기다려야 돼.
어, 근데 어, 와봐, 와봐.
안 기다려도 돼.
뭔 소리야? 우리 여기로 가는데.
아, 우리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.
끝까지 봐볼까? 왜 웃지?
쏘리.
갑자기 왜 웃지?
다이조.
깔끔하게 인정해줘.
다이조.
아,
깔끔하게 인정해줘.
어, 미안.
다이조부 이러지 말고 한국어를.
미안. 응, 미안해. 난 화 안 내. 막 아까 누구처럼 더벅 더벅 이렇게 걸어가면서 화 안 내.
아, 아,
화 안 내.
아니 갑자기.
아, 그 친구.
누군지 모르겠어. 기억이 안 나 잘. 취해가지고 저 심신미약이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나는 뭐 인정해.
아, 그 친구. 아, 갑자기 날 끌어들이네.
이제 쿨하게 쿨하게.
아, 날 끌어들여.
어? 아니 뭐 끌어들이지 말. 네가 나 뭐 인정해주든 말. 난 그냥 기억이 안 나.
아, 이게 그 친구 왜, 그 친구 왜 이게 그 터벅터벅 걸어간, 잠깐만, 터벅터벅이 터벅터벅.
잘 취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. 어? 이름? 이름 알고 싶지도 않아. 나 그때 생각하면.
아, 그 친구?
미안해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아, 근데 그 친구처럼 사과, 아, 어, 뭐야.
제가 생각 잘못했네요. 죄송해요.
친구랑 다르게 사과를 잘하네.
그냥 미안해 깔끔하게. 아니 나는 뭐 이런 거 없어. 아니 근데 이런 거 없어. 없어. 그냥 아, 그냥 미안해. 내가 잘못했 생각했어. 얘들아 미안해.
아 좋은 모습.
응.
아, 보고 배웠으면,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, 그 친구.
응.
아니 뭐 배우든 말든 뭐 나는 그 사람 인생이니까 뭐 참견 안 하고 깔끔하게 난 내가 이렇게 가는 그런.
아, 확실하네.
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 어, 또 그, 쿨한 척 하는 건가?
오케이 오케이 인정. 오케이 인정. 아니
아니 불안?
아, 사과 인정?
사과를 인정한다고.
아, 사과 인정.
사과를 인정한다고.
어 고마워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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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카메라 좀 꺼봐. 카메라 좀 꺼봐.
카메라 끄면 왜? 카메라 끄면 왜?
아, 말 카메라 좀 아, 아직 안 갔어?
왜? 왜? 왜요? 왜? 야, 나 밀게 여기서? 나 밀게? 아 여기 있으면 돼?
아, 아직 안 갔어? 아직 안 갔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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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 와.
아니 밀게? 어, 와보라고? 아니 뭐 하려고 뭐 하려고?
아니 가자고. 아니 가자고. 아니 가, 아직 안 갔어?
밀게?
아직 안 갔어? 아직 안 갔어?
민규야.
야, 똑바로 안 하고.
뭐지?
어.
야, 근데 이거 고구마라고 애초에 고구마 그림도 없네. 벚꽃, 아니 벚꽃은 아니잖아 이거.
근데 내가 찾아본 건 고구마 말을 했었어. 그 블로거가.